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라. 오직 현재에 집중하라. 오늘은 석가모니의 명언과 그 의미를 통해 삶의 지혜와 마음의 평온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일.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속에서 현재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곤 합니다. 행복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과거를 되새기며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불안해하는 동안 현재의 행복은 사라집니다. 삶에 적용하는 방법. 하루 십 분 동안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무언가를 할 때는 그 일에만 몰입해 보세요. 걱정이 떠오를 때는 지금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중요하다. 석가모니는 마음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현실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불평하고 어떤 사람은 감사를 느낍니다. 예를 들어 비가 오는 날, 누군가는 불편하다며 짜증을 내고 누군가는 자연이 주는 휴식 같다며 평온을 느낍니다. 현실은 같지만 마음이 다르면 세상도 달라집니다. 삶에 적용하는 방법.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는 이 생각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를 물어보세요. 긍정적인 해석을 훈련해 보세요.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하루에 좋은 일 세 가지만 기록해 보세요. 삼. 화는 불과 같다.
화를 내는 것은 스스로 뜨거운 석탄을 움켜쥐고 상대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그 석탄에 가장 먼저 다치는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화는 순간적으로 마음을 지배하지만 그 화로 인해 나오는 말과 행동은 오랫동안 상처로 남습니다. 무엇보다 화를 내는 순간 가장 먼저 상처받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마치 불타는 석탄을 움켜쥔 채 상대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습니다. 삶에 적용하는 방법. 화가 날 때는 십 초 동안 깊이 호흡해 보세요. 이 화가 일 년 뒤에도 중요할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화난 상황을 조금 떨어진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사. 고통과 괴로움은 다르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이다. 인생에서 고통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별, 실패, 질병, 불확실성. 이 모든 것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같은 고통 속에서도 누군가는 절망하고 누군가는 그 속에서 성장을 찾습니다.
삶에 적용하는 방법. 고통을 부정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세요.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힘든 순간에도 내면의 평온을 지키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 행복은 내 마음속에 있다. 당신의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돈, 명예, 성공과 같은 외부 조건에서 찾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 마음의 평온에서 비롯됩니다. 외부 환경은 늘 변하지만 마음이 평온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삶에 적용하는 방법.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현재의 순간을 즐겨보세요. 마음의 평온에 집중해 보세요. 오늘의 명언을 마음에 새기셨나요? 석가모니는 삶의 외적 환경보다 내적 평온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 속에 있다. 지금 이 순간 자신과 화해하고 사랑하며 평온하게 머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약하겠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와 미래에 매이지 말고 지금을 살아라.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현실보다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화는 불과 같다. 분노는 자신을 먼저 해친다. 고통과 괴로움은 다르다. 고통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다. 행복은 내 마음 속에 있다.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행복을 찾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삶의 지혜와 마음의 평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